똥님이랑 잘 놀고 왔어요. 그래서 나도 뭐 이것저것 사드렸어요. 음료를 사드렸는데 커피가 마시고 싶대.
니은 니은가 아니라.
근데 내가 음료를 사잖아. 그래서 안 돼요. 밀크티 파는데 밀크티 드셔보실래요? 아, 저는 커피요. 아, 전 밀크티.
놀라운 사실은 자동님은 연두 만난 썰 이십 분도 안 돼서 끝냈다. 성인군 지하차도.
그 아재 개그 가서 했어. <laughs> 아직 어린애인데 일에 중독되면 앤디 워. 아, 이거랑 이거랑 아, 근데 아, 뭔가 되게 씁쓸해 하시더라고. 그래서 원래 아재 개그 그냥 아재 개그잖아요. 근데 그래요. 제가 아저씨 맞지 뭐.
당신도 보는 우리도 견디기 힘들었는데 그걸
막 이러면서 <laughs> 내가 키가 조그맣게 보이기 싫어갖고 이제 굽을 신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또각또각또각또각 하고 갔었는데 다리가 아파요. 다리가 너무 아파요. 더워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근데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다 유튜브 각 때문에 약간의 그런 자, 그 조미료가 좀 붙었을 뿐이야. 니 연도했을 뿐이라고.
연.
캐릭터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자. 야, 씨. 야, 존예야, 뭐야? <laughs> 야, 인스타 언니인데?
연두님 놀라면.
<laughs> 성공한. 그것도 맨 꼭대기층에서. 야, 무슨 수영장이 집에 한 삼분의 일이요? <laughs> 이걸 망쳐놓으면 동생이 많이 슬퍼하겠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언, 언니라고 이제 남캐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 집에 몰래 집어넣는 거지.
이번 시즌에 사는 돈 많은 구독자의 같이 생겼네요.
그리고 둘이 몰래 이어주는 거야. <laughs> 언니랑 함께 사는 거야, 언니랑. <laughs> 아니, 귀농시키자고?
이거 망치면 딱.
<laughs> 연두, 연두 캐릭터 하나 만든 다음에 내가 시골에다가 집 하나 지어놓고 둘이 changing 시켜버리는 거야. 이야, 개쩌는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다. 연두 마을로 보내자. 됐어. 언니가 이제 너의 동반자가 돼줄게. 야, 이 멍청이 새끼들. 아니, 대기줄은 여기는 없는데 왜 이걸 타러 가는 거야? 이해가 안 된다. 진짜 괘씸하다 못해. 지금 내가 만든 거는 뭐 하찮다는 거야? 야, 이 나쁜 놈아. 왜 죽였다. 야, 최고의 놀이기구를 만든다. 이 녀석이 나를 자극했어.
얘들이 아직 스릴을 뭐 진정한 스릴은 생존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몰라서 그래요.
덕변.
<laughs> 막 예! 예! <laughs>
그야말로 꽃들이 떨어지고 있구나.
화장실은 저기서 해결 가능할 것 같으니 밥이나 주자.
그래. 사. 어서 사 먹어라. 이 개돼지들아. 꿀멍 꿀멍 멍꿀 멍꿀. 자, 이제 사 먹는다 이거. 사 먹는다. 사 먹는다! 사 먹는다!
연두코 패스 맞구만.
사 먹는다! 이걸 사 먹네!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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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해결! 사건 해결!
놀이기구를 타고 나면 핫도그 지옥으로 보내주는 게 정상이라고요?
알아서 알아서 나가네. 알아서. 알아서 나가네.
Abdul-Jabbar.
촤! 너!
Not in my Abdul-Jabbar.
촤! 너!
Not in my.
아! 뭐야, 왜 너는 섬이야? 키드 키드 뭐해?
You thought you were gonna make that?
키드 뭐해? 키드야! 키드야!
Dunkey Brewster.
키드야! 아, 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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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뇌물 먹었어? 왜 그래 키드! 키드! 내가 뭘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뭔데?
Abdul-Jabbar.
야!
There's Kareem's famous hook shot. Curse lottery pick in effect. Rebounding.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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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자. 덩크!
Straight.
야! 역전이다!
Ass all day, baby. Run, Forrest, run.
좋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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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탯이 아무리 높으면 뭐예요? 다루는 사람이 아주 그지 같으면은 소용없죠? <laughs> 제발 봐주세요. 무섭거든요? 쫄았다 쫄았다. 제 newbie네 newbie. 아, 죄송합니다 니마. 니마! 어머나 어머나. 어, 어.
Nasty is on the mic from Nasty Crew Mission. You see the move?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나는 나의 앞돌이 믿어.
Yeah, we got some legendary players on the court today.
Legendary player 이런 거 뜨네.
The balls in play eat.
자! 첫 골! 예! 첫 골! 예! 예! 신발이나 팔아라. 아, 죄송합니다.
To go with
아, 이러면 안 된다. 아, 죄송합니다.
on the old okey doke.
아, 아, 제 선수에게 너무 몰입을 해버리는 바람에.
Morning.
페페로니 치즈 없이요. 반은 치즈에 소스 없이요. 뭐 있던 변막 같은 이 물라면 먹는 <laughs> 녀석 같으냐고. 나도 저렇게 안 먹어 이년아. 저 black consumer에 저런 것들.
근데 연두도 주문할 때.
돈을 안 받았어? 이것밖에 없는데 피자 하나 주문할 수 있을까요? 치즈야. 그래, 아이 귀여워. 오 달러짜리.
오 달러짜리 피자. <laughs> 사기꾼이라니 왜? 피자 치즈를 또 흘러 넘치는 거 봐. 아이고 양 많구만. 에 아가야. 아, 뭐 치즈가 부족해. <laughs> 그럴 거면 제값에 다 내든가. <laughs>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피자가 별로라고? 먹지 마 이년아. 에라이 주는 대로 먹어 그냥. 그냥 그냥 처먹어. 역시 나는 프로 장사꾼이야. 아주 대단해. 아니 뭔 쓰레기야. 너무하네. 지금 내 음식을 모욕한 거야? 원가를 일 인분만큼을 절약을 하는 거야. 이게 바로 이 회사를 아주 멋지게 이끄는 나의 비법이란다.
이건 뭐 거의 불만제로도 아니고.
딸아. 엄마가 알려주는 이 꿀팁들을 잘 기억하도록 하거라. 알았지? 그래야 돈을 많이 벌 수 있단다. <laughs> 괜히 양심 차리겠다고 안 넣는 재료 다 넣어줬다가는 오히려 손님들이 더 화내요. 그래 그래 적당히 대충 넣어줘도 다들 좋아해.
원가는 낮추고 이익은 최대로. 재능 있으시네요.
아유 뭘요. 그렇게 안 띄워주셔도 되는데. 더 행복하세요. 아유 추석 잘 보내시길. 아이고 가끔 우리 동네에서 피자도 좀 사주고.